감기 때문에 5일 만에 밖에 나온 여자.
안녕. 저는 이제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대부도에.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콜록콜록 많이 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엄청 잘생기게 나온다.
나 못생겨가지고.
옷인데.
아니다. 오, 저기 여기 근처인데?
응? 황금선 들어가 보자.
칼국수.
여기가 입구인가 봐. 사람 많다. 사장님 커플 식사하나요? <laughs> 네. 어때? 원피스 입었어.
오, 레전드, 레전드. 아, 자기가 더 먹어야겠다.
응?
더 먹어야 돼.
왜?
살이 너무 빠졌어.
아니야.
아니, 아빠가 어제 뭐라는지 알아? 내가 일어나서 홈런볼 먹고 있었다? 밥은 안 먹고 왜 그런 것만 먹냐는 거야.
아, 그러니까 왜 그런 거 드세요?
근데 언니는 이제 설거지하면서 웃고 있는 거야. 내가 밥 두 공기 먹고서 홈런볼 먹고 있었던 거거든.
아, 뭐 밥을 다 먹고서.
오.
이거를 무채랑 좀 넣어줘야 돼.
나 근데 이거 나올 줄 몰랐는데. 약간 한입거리긴 해. 다이어트 되겠어. <laughs> 미안해. 응, 이거 맛있어.
괜찮아?
응. 난 보리밥 식감이 너무 좋아.
에피타이저.
괜찮다.
벌써 다 먹었어. 칼국수가 메인이야.
칼국수는 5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완전 맛있겠다. 근데 이거 왜 두 개나 주신 거지? 아, 여기다 덜어 먹는겨?
뭐지 이거? 사장님 혹시 이거 왜 두 개죠?
여기다 다 덜어먹는 건가? 이러고.
엄청 커서 깜짝 놀랐어. 여기다 이렇게 덜어 먹. 아, 5분 있다 먹으라 했지? <laughs> 내가 좀 급했어.
바로 먹으려고? 내 생라면도 먹겠어.
전 완전 크다. 막걸리 먹어야 되나 봐.
한 잔 먹을래?
막걸리는 좀 안 먹고 싶은데. 맛있다. 안 먹었는데 맛있다. <laughs> 완전 조사버렸네 그냥.
아, 계속 뭐예요?
됐어요. 애기 아니에요 저.
자기 먼저 먹어.
뜨거워. 어때?
응.
맛있지?
응.
오.
왜?
순간 맥주를 마실까 했었지.
아, 맥주 왜 안 마시는데?
아, 맥주 마실까 소주 마실까?
사장님, 여기 자기 카스 먹나?
응.
아, 카스 하나만
감사합니다. 소주 끊으려고. 소주 끊을 거예요, 저. 말리지 마세요, 여러분. 감기가 다 나은 것 같아. <laughs> 이거 먹어도 되나, 이제?
내가 떠줄게.
응.
이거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먹어야 되니까 그때그때 떠먹자.
완전 좋아. 센생이. 맛있다, 맥주.
일단 진짜 소주 이제 끊을 거야. 나 칼국수에다가 고추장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다 뺄게.
응. 응, 우와.
괜찮아? 맛있어? 어때?
응. 감기 뚝 떨어지는 맛이야.
진짜? 어, 다행이다. 감기 걸려가지고.
응.
맛있지?
다 먹어봤는데.
<laughs> 맛있어.
냄새가 맛있네.
전도 잘라주면 안 돼요.
아, 저는 예쁘게 자르는 방법.
예?
오, 딱 한입거리죠?
나쁘지 않네.
근데 잘라서 먹는 거 좋아해? 아니면 그냥?
저는 그냥 잘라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
이 인생 살면서.
그래요? 그럼 그냥.
아니, 그럼 반반 하자, 저희.
어, 너 좋아, 좋아.
난 반반 진짜 좋아해.
반반 치킨.
그거 안 했는데? 맛있다. 역시 바다 와서 먹어줘야 돼.
저 왜 안 먹어요?
아, 전 짠 거 싫어가지고.
난 나술은 중독인가 봐.
원래 미녀는 짠 거는 안 먹는답니다.
아, 뭐야? <laughs>
짠. 열무김치도 파네.
판매도 하시네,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다. 약간 좀 더 매콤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평.
매콤한 걸 너무 좋아해요. 나. 중독이야, 매콤.
매콤한 거 안 좋아하면은 괜찮은데? 맛있다.
김장철이잖아.
된장철이라고?
된장이 아니라 김장.
그거 몇 개는 이제
맛있어. 이야, 이거 면보소. 국물이 또 얼큰하거든요. 약간 소주가 생각나는 맛인데 전 소주를 끊었어요. 이게 맥주 땡기는 맛이네. 그거 알아? 한잔할 사람, 한잔할 사람,
짠해줄 사람 아니에요? 한잔할 사람, 짠해줄 뭐야, 나 20살 때였던 건데.
짠해줄 사람.
<laughs> 건배사는 어떻게?
나 때는 그거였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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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샷. 아, 이것도 있었어. 에에에에에에 저 원샷.
나
오글거려. 와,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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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딱 그런 거 같아.
ENFP가 좀 사랑스러운 MFP라며. 아, 사랑스러운 MBTI.
사랑스러운 MFP는 뭐야?
<laughs> 이거 먹고 이제 바로 근방에 있는 카페 갈 건데 또 거기도 기똥차게 예쁘거든요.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많아요.
나는 열무는 살짝 익은 게 좋긴 해.
맞아.
응.
열무김치는 진짜 익은 게 훨씬 맛있어.
응. 칼국수에 막걸리도 많이 드시나 보다. 근데 여기 전도 맛있어가지고 막걸리 많이 드실 것 같아.
완전 전이 맛집.
응. 어느 별에서 오셨죠?
당신의 마음속에.
<laughs>
<laughs> 어.
짠.
나 아까 그게
짜, 짜, 짜. 아, 너무 크다. <laughs> 저에 다 취했나 하는데 맥주 한 병. 응.
나 이거 기억 속에 있어, 이 장면이.
이게?
어.
진짜? 꿈에서 나왔나?
꿈에서가 아니라 우리 옛날에 대부동가 월미도 갔을 때 뭐 요런 데 와가지고 내가 자기한테 이거 시킨 적이 있었어.
그냥 꽃게 게장 먹을 때?
그때도 이제 오른편에 살짝 이게 있었어.
그랬나? 오.
조개가 엄청 많아요. 짠! 막잔!
이제 좀만 먹고 카페 갈게요. 안녕. 응? 김치. 아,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침 가래약이랑 이렇게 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우리 가자마자 치우시네. <laughs> 그치?
기다리고 있어.
여보.
근데 고구마 케이크 맛있어 보이네.
고구마 케이크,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이거는 상하목장 우유라 해서 시켜봤어요.
저기 왜 안 먹고 있어?
응? 아직 안 와서.
먹을까?
네, 맛있게 드세요.
아메리카노 하나 먹어.
맛있어?
고소한 맛? 근데 아, 자기 이거 해줄게.
왜? 아, 미안해.
왜?
감기 걸려서 그러지.
아니, 감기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이게 묻으면은 그러니까.
고마워.
아, 그러게. 근데 그러면 예진작에 걸리지 않았을까, 자기? 뽀뽀하고 그런. 어? 나도 감기 걸리지 않았어. 뭔가 살짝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제
카페라떼. 아, 맛있다. 응, 맛있다. 먹어봐.
진짜
상하목장 우유래. 맛있지? 진짜 예쁘다, 그치?
제가
미니? <laughs> 먹어보자.
오, 진짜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제 이건 좀 치워주시고요. 오, 이러니까 좀 나은 것 같아.
<laughs> 분위기 봐.
오, 자기야, 이러니까 뭔가 그거 같은. 얘를 그대로.
고구마가 안에 들었나?
고구마 베이스인.
아, 베이스구나, 그냥. 크다. 응, 맛있어.
괜찮아?
응.
오,
딱 고구마가 들어있진 않고 고구마 맛 나. <laughs>
맛있긴 해.
응, 맛있긴 해.
그러면 돼.
고구마 맛이 나.
야, 나도
<laughs> 아.
이용할 수 없는 메시지.
오, 처음 알았어. 여기를 어떻게 가려고? <laughs> 가다가 빠지면 어떡하려고?
물 빠지면 된다니까. 저 가잖아, 봐봐.
<laughs> 내가 한번 밟아볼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완전 저기서 또 갯벌 체험 많이 하시네. 갈매기 봐.
가만히 있어봐.
예쁜 척하고 있으면 돼요? 아, 좀 정성스럽게 찍고 있는 거 맞지?
지금 레전드야, 자기야.
그래?
뭐 모델인 줄 알겠어. 와. 오, 자기야 진짜 괜찮은데?
아, 그래?
어.
오!
그지?
찍었다. 오, 레전드!
그지? 아, 여기 명소네, 명소야.
약간 릴스 같은 거 찍고 싶었는데 막 여기서 약간 나나나나 막 이런 거 찍던데 나도 해보고 싶었어 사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한번 해봐요.
뭐 할까요? <laughs> 레전드? 아, 근데 바람 뭐야? 이거 올라가는 거 맞아? 나 까지면 어떡해. 아야. <laughs> 왜? <coughs> 안녕. 아, 확대하지 말라고. 다 굴이요, 굴. 굴, 굴. 다 굴 캐고 계신단 말이지? 저 굴 별로 안 좋아해요.
왜요?
비려요.
알겠습니다. 내려오시고요. 넘어지지 마시고.
호야. 이제 가자. 섬도 한번 이렇게 해주고.
갈매기도 많아. 뭐 했어?
나 안 찍고 있었어, 왜?
아니, 갈매기 자기야 저기 완전 많아 지금. 자, 신년 소원 비세요.
대박 나게 해주세요.
11월 소원 비세요.
26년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25년도 너무 고생 많았다.
30일 좀 빨리 해도 괜찮겠지?
<laughs>
30일 좀 땡겨 쓸게요. 날짜 좀.
26년 더 대박 나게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좀 소주를 줄이고 이제 맥주를 여러분들도 술 조금만 드시고. <laughs> 저 이제 나가볼게요. 여기서는 예쁘게 나오는 게
자기는 근데 예쁘게 나왔어.
그래? 오, 바람 진짜 많이 분다.
마빡이에요.
<coughs>
아, 자기야. 아, 정말. 에?
아, 소주 대신 이거. 아, 수혈 됐어.
네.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저는. 그래도 저기 갔다 오니까 좀 살 빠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저기 꼭 갔다 와보세요. 살이 한 1kg는 빠진답니다. 여기 코스가 칼국수 먹고 카페 왔다가 여기 섬 한번 가면 1kg 그냥 빠져요.